안녕하세요. 쇼핑 도우미 시모나입니다. 오늘은 물티슈의 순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삼 위 코멧 아기 물티슈 오리지널 캡형입니다. 가격은 열 개들이 약 만원입니다. 리뷰입니다. 진짜 가성비 좋은 물티슈입니다. 물티슈 종류가 진짜 많아진 요즘. 아기를 위해서만이 아니라 청소할 때, 기름기 닦을 때, 먼지 닦을 때 전 캡형으로 된 물티슈를 구매합니다. 캡형으로 된 물티슈가 쓰기도 편하고 보관도 편하네요. 국내 생산이라서 좋고 물티슈 물이 금방 마르지 않아서 더욱 좋습니다. 아주 도톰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너무 얇은 편도 아니라서 좋고 가격 대비 정말 많은 양이라서 한 장씩 쓰고 버리기도 좋은 것 같아요. 레이온이 함유되어 부드럽네요. 피부과 테스트 완료된 제품이라 믿고 쓸 수 있습니다. 향은 무향입니다. 삼성화재 생산물 책임보험에도 가입되어 있다고 하네요. 이 위 베베숲 저자극 제로 물티슈 캡형입니다. 가격은 열 개들이 이만 팔천 원입니다. 리뷰입니다. 요즘은 아이들 때문에 물티슈가 필수입니다. 휴지보다 물티슈가 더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. 나름 물티슈가 적당히 두툼해요. 아주 두껍진 않고요. 한 장으로 대부분 해결 가능합니다. 엠보싱으로 자극이 덜합니다. 베베숲 물티슈 중에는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. 물티슈 크기도 저가형보다는 큰 편인 것 같아요. 향은 무향이네요. 마지막으로 일 위 베베앙 오리지널 플러스 아기 물티슈 캡형입니다. 가격은 열 개들이 약 만 오천 원입니다. 리뷰입니다. 온가족이 집에서 매일 사용하는 물티슈. 생각보다 두툼하고 괜찮습니다. 쿠팡에서 몇 개 물티슈 시켜보고 정착하게 된 게 베베앙 물티슈입니다. 일단 백매로 매수 많고 두께도 적당합니다. 그리고 수분감도 적당하고요. 왜 어떤 제품들 보면 수분감이 너무 많아 닦아도 물이 많이 묻는 경우 많은데 베베앙은 적당한 것 같습니다. 비교하다 보니 티슈 크기가 다른 점도 알았네요. 일반 물티슈 두 장으로 닦을 거 한 장 써도 되니 일반 물티슈에 비해 가격이 비싼 것도 아니에요. 아이한테 주로 사용하다 보니 상세 페이지에 독성 테스트 완료, 유해 화학성분 불검출을 보고 안전하다 생각하여 선택했습니다. 집에서 물티슈를 막 쓰는 스타일이라서 두께, 수분감, 크기 만족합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상품을 지금 바로 구매하시려면 설명란에 링크 누르시면 구매할 수 있는 사이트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. 링크를 통하여 쿠팡 제품을 구매하시면 동영상 제작자에게 소정의 수수료가 지급되며 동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다음에도 좋은 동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